할렐루야, 반갑습니다. 2020년 8월 12일 수요일 신성의 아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할 찬송은 330장입니다. 어두운 밤 쉬되리니 네 직분 지켜서 찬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2절 어두운 밤 쉬되리니 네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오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되리니 네 직분 지켜서 진눈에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5장 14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이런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음이라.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충성된 종입니다. 충성된 종. 지도자의 지도력을 가리켜 리더십이라고 합니다. 반대로 부하 직원이나 아랫사람이 윗사람이나 상사에게 하는 역할 중에 역리더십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상사가 시키기 전에 상사에게 보고하거나 미리 선조치를 하는 이러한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 상사가 알지 못하는 것을 미리 말해주면 상사의 입장에서는 너무 고마운 거지요. 또 일이 훨씬 편해지고 수월해집니다. 그러나 상사가 시키는 대로만 하는 수동적인 부하 직원은 뛰어난 직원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주어진 일만 하는 직원과 주어지지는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알아서 착착 찾아서 일을 하는 그러한 직원은 이미 차이가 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강원도에서 두 번째 목회지에서 장로님 아들이 있었는데 이 장로님 아들이 그 원주에 있는 지방대학을 다니고 있었어요. 근데 지방대에서 공부를 잘했습니다. 졸업할 때 수석으로 졸업을 했는데 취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장실을 찾아가서 3일 동안 총장실 그 문 앞에서 1인 시위를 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학교에서 우수한 성적을 졸업을 해도 취업할 곳이 없는데 어떻게 학생들이 이 학교에 입학하겠느냐. 그리고 공부를 잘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고 이 총장에게 막 항의를 했답니다. 3일 동안이나 그렇게 하니까 이 총장이 미안하기도 하고 감동도 된 겁니다. 그래서 서울에 있는 대기업 본사에 취업을 시켜줬어요. 이 대기업 본사에 취업된다는 게 여러분 하늘의 별 따기 아닙니까? 얼마나 어려워요? 막상 가보니까 일도 쉽지가 않고 무엇보다 힘든 게 그 직원들의 구성도였습니다. 구성률이 대부분이 서울에 있는 스카이, 명문대학을 졸업한 그런 사람들이 이미 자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학벌로 따지면 자기가 제일 초라한 거예요. 그런데 이 친구가 직장 생활을 그렇게 했다고 해요. 인사는 제일 잘한다. 출근은 가장 먼저 한다. 퇴근은 가장 늦게 한다. 그래서 출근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1시간 일찍 출근해서 청소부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다 정리하고 청소하고 준비하고, 그리고 오는 분들한테 인사를 얼마나 얼마나 깍듯하게 잘하는지, 그리고 퇴근 시간도 1시간 늦게 하면서 뒷정리도 다 하고, 누가 이렇게 합니까? 그런데 자기의 약점을 아니까 그렇게 발벗고 나서서 열심히 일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일을 하면 윗사람들의 눈에 띌 수밖에 없죠. 띌 수밖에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칭찬하고 좋아하게 되고, 결국은 불과 얼마 안 있다가 몇 년 안 돼서 승진의 기회가 왔어요. 승진의 기회가 왔는데 그 승진의 기회가 오히려 자기보다 먼저 온 사람이 승진해야 될 차례였는데 그 사람을 앞질러서 승진하게 된 겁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그 승진의 기회를 자기보다 선배인 그 먼저 온 그 사람한테 양보를 했어요. 아, 참 마음도 착하죠. 이렇게 양보하고 결국 그 사람이 먼저 승진이 되고 그 다음 해에 이 친구가 승진이 됐습니다.
참 지혜로운 리더십의 좋은 모델이라고 늘 생각을 했고 어디 가든지 참 칭찬하고 싶은, 지금은 뭐 이제 안수 집사님이 됐습니다. 안수 집사님 됐는데 참 좋은 우리 장로님 아들을 경험했던 기억이 납니다. 역 리더십입니다. 열왕기하 5장에 보면 아람 군대 장관 나아만 이야기가 나옵니다. 나아만은 아람 군대에서 가장 높은 장군입니다. 그런데 그의 몸엔 나병을 앓고 있어요. 병들어 썩어가고 있는 문둥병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대책 없이 바라만 보고 있을 때 이스라엘에서 사로잡혀온 여종이 나아만의 아내를 수종 들고 있었는데 그 여종이 나아만의 아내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시리이다. 지금 이 나아만 입장에서는 지푸라기라도 잡고 싶은 그런 심정이에요. 그런데 사마리아에 이 장군의 병을 고쳐줄 분이 있다는 거예요. 엘리사 선지자 이야기하는 거죠. 정말 나아만 입장에서 너무 놀라운 그러한 정보입니다. 결국 그 정보 하나로 나아만은 평생 갚을 수 없을 만큼 엄청난 빚을 그 여종에게 진 겁니다. 결국 종 한 명 잘 둬서 종이 오히려 역 리더십을 발휘해서 주인의 병을 고쳐주게 한 좋은 케이스입니다. 지도자보다 더 똑똑해야 할 사람이 참모진이에요. 부하 직원들이 더 민첩해야 되고 똑똑해야 되고 능력이 많아야 합니다. 지금 나발은 거의 죽은 목숨이나 마찬가지죠. 다윗의 호의, 다윗의 예의를 완전히 무시하고 그리고 음식도 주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보낸 전령들 부하들을 빈손으로 되돌려 보낼 뿐만 아니라 이렇게 무시하자 다윗이 분노합니다. 그리고 부하들에게 칼을 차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리고 자기도 칼을 차고 나발을 죽이고 그의 소유를 약탈하기 위해서 지금 출발을 합니다. 폭풍 전야와 같은 전운이 감도는 위기일발의 시간에 오늘 14절 말씀이 시작됩니다. 14절 한번 보시죠. 하인들 가운데 하나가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우리 주인에게 문안하러 광야에서 전령들을 보냈거늘 주인이 그들을 모욕하였나이다. 모든 하인들이 지금의 위기 상황을 알고 있어요. 지금 이 상황을 재빠르게 나발의 아내인 아비가일에게 보고한 종은 그 많은 종들 중에 딱 한 명입니다. 딱 한 명.
이 종도 그냥 속으로 이 무식하고 완고하고 행실이 악한 나발, 이 주인 좀 본때 좀 보이면 좋겠다, 골탕 좀 먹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모른 채 할 수도 있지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이 종은 충성된 종입니다. 여주인, 아무 영문도 모르고 있는 집에 있는 지금 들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을 전혀 모르고 있을 집에 있는 여주인 아비가일에게 달려가서 이 상황을 보고합니다. 다윗의 전령을 나발이 모욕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한 자초지종을 쭉 설명을 했어요. 15, 16절 말씀 보실까요? 우리가 들에 있어 그들과 상종할 동안에 그 사람들이 우리를 매우 선대하였으므로 우리가 다치거나 이런 것이 없었으니 우리가 양을 지키는 동안에 그들이 우리와 함께 있어 밤낮 우리에게 담이 되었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은 군인이에요. 군인. 전투하는 사람. 이 사람들이 마음만 먹으면 나발의 모든 양들을 다 약탈해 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해치지 않았어요. 오히려 양을 지키는 나발의 그 부하들, 종들에게 선대했습니다. 선대하고 밤낮 그들의 담이 되었대요. 울타리가 되어주고 성과 같은 역할이 되어줬어요. 약탈꾼들이 얼마나 많아요. 더군다나 이 추수기와 같은 양털 깎는 시기에는 약탈꾼들이 아주 많은 이러한 때 다윗의 군사들이 그 나발의 모든 양털 깎는 그 분위기에 다 포위하고 보호해 주었으니 이 종들 입장에서 얼마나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그런데 그런 고마운 선함을 오히려 악감정으로 이 사람들을 무시하고 음식도 주지 않았으니 얼마나 위험천만한 일입니까? 지금 이 종이 이 사태를 알고 종의 입장에서도 분명히 너무너무 고마운 걸 자기가 아는 거예요. 그래서 여주인에게 보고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종은 보고의 마무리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제 당신은 어떻게 할지를 알아 생각하실지니 이는 다윗이 우리 주인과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하였음이니이다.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하는지라. 여주인께서 어떻게 할지 이제는 결정하십시오. 생각하십시오. 왜냐하면 다윗이 주인의 온 집을 해하기로 결정한 했다고 분명히 알려줍니다. 그러면서 아비가일에게 나발에 대해서 이 종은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주인은 불량한 사람이라 더불어 말할 수 없나이다. 나발은 모든 종들이 보기에도 한결같이 불량한 무식쟁이에 무례한 사람에 행실이 악한 그러한 사람, 말이 통하지 않는 사람, 원인도 모르고 상황도 모르고 한 가정이 그저 쑥대밭 될 뻔했던 이 위기 상황에 한 사람의 충성된 종의 첩보, 이 민첩한 보고, 이것이 바로 한 가정을 살리는 역할이 됐습니다. 이 보고를 아비가일이 들었고 이제 모든 결정권은 아비가일에게 넘어갔습니다. 아비가일 입장에서 지금 달려와서 보고한 이 종의 보고가 얼마나 얼마나 고마웠겠어요. 얼마나 다행스러웠겠습니까? 여러분, 이런 종이 필요한 겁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5장에서 착하고 충성된 종 이야기와 악하고 게으른 종 이야기를 달란트 비유에서 해주셨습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주님의 교회를 우리에게 맡겨주셨습니다. 직장을 또 맡겨주셨습니다. 가정을 맡겨주셨습니다. 어디서든지 우리는 종이에요. 가정에서도 종, 직장에서도 종, 교회에서도 종, 누구의 종? 주님의 종입니다. 청지기들입니다. 주님께서 하늘 아버지께 충성된 종으로 충성하시고 십자가까지 지심같이 우리도 이제 주님의 충성된 종 되어서 언제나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역 리더십에 충성된 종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주님의 종으로 불러주시고 주님의 종으로 사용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평생 살면서 하나님, 주님의 종답게 충성된 종들 되게 하시고 역 리더십을 성취해 나가는 종들 되게 하옵소서. 나발의 위기 일발의 상황을 아비가일에게 달려와서 보고했던 그 종과 같이 수동적으로 주어진 것만 하는 종이 아니요, 하나님 맡겨주신 일들 가운데 내가 찾아서 일을 달려가고 할 수 있는 민첩한 지혜와 충성된 마음, 착한 마음 더하여 주옵소서. 가정에서, 일터에서, 교회에서 훌륭한 주의 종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영원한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